와, 검은 차인데 지금 와, 진짜 시골에 막 있는 차래 가지고 블랙이에요. 자, 이거 한번 제가 그래도 제가 약속한 차니까는 해드린다고 약속한 차잖아요. 상태가 엉망입니다. 물때가 물때 보이시죠? 물때. 이거 진짜 힘들어요. 업체 가도 힘들어요. 물때 없애기. 자, 물때 없애고 광택까지 한번 내드리도록 할게요. 그 플라스틱 부분 여기 밑에 보이시죠? 이런 거 다 재생해드리고 어차피 하는 거 제대로 해줄게요. 이거 마지막입니다. 이제 안 해줄 거예요. 저도 이제 낚시하고 시간이 없어요. 이제 해야 되는데 이거 고무 물때 벗기고 세차하고 광택 내고 기스 다 잡고 지금 플라스틱 몰딩 다 이거 칠했죠. 자, 광택까지 냈습니다. 자, 몰딩 부분 다 복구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도 해야 돼요 이제. 와, 차주 할머니 이제 오신대요. 남편분이랑 걸어가지고 거리가 좀 되는데 걸어갖고 오시. 여기 아직 복원 되는 데거든요. 요런데 이렇게 이런 색깔이 이래요. 복원 되면은 보면은 깨끗하죠. 이런데 자, 앞에 범퍼 플라스틱도 다 전부 다 광택 내고 복원했습니다. 이렇게 깨끗해요. 완전 복원. 자, 이렇게 복원시키는 거예요. 아까 하얬죠? 복원시키니까 까매지잖아요. 여기도 이 부분도 그러고 이러면은 확실히 차가 틀려요. 이쪽 부분도 자, 이렇게 복원시켰죠. 자, 틈틈이 해야 돼요. 저렇게 안 된 부분도 있는데 안 된 데는 붓으로 해가지고 이제 쓱쓱 밀어야 됩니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대는 안 했는데 여기 아직 안 했는데 여기 하얗게 떴잖아요. 저희도 이제 바르면은 복원되죠. 자, 이제 내부 해야 되는데 와, 산 넘어 산입니다. 시골에 있던 차래 가지고 진짜 산 넘어 산이에요. 내부 이렇게 내부 아니 맞아 외부 이렇게 한 것만 해도 진짜 신의 경지죠. 신의 경지. 제가 진짜 엄청 꼼꼼하고 예전에 자, 우리 감귤농장 옆에 감귤농장이 어디시죠?
농장 주인이라고. 아, 여기 조수리에 3094에 있어요.
예.
<laughs>
예. 자, 여기 지금 차량 제가 이게 우리 어머니 지인분이시거든요. 이렇게 광택이랑 오늘 다 물때부터 제거해가지고 세차하고, 자, 내부랑 이제 다 휠이랑 다 복원, 완전히 복원시켜 드렸거든요.
네.
자, 예.
너무너무 너무너무 아주 깨끗하고요. 반짝반짝 광이 납니다.
예. 자, 플라스틱 부분도 복원됐죠?
네, 네. 차 안에.
자, 내부, 예, 내부 보시면은 내부에 고무 몰딩 부분이랑 다 재생시켜 드렸습니다. 자, 이게 내부는 워낙 깨끗해요.
네.
우리 반나님이
네. 잘 하셔가지고.
워낙에 깔끔하셔가지고 여기 약품만 발랐습니다. 약품 이제 굳으면은 이제 될 거예요. 한 번 더 작업해 드릴 거예요. 오늘 저녁이 돼가지고 그런데, 자, 이제 기스도 다 지웠습니다. 여기 진짜 기스 엄청 다 지워졌죠.
네. 네, 아유, 너무너무 좋아요.
맞죠? 자, 휠도 그러고. 예.
아주 완전 새 차예요.
<laughs> 자, 세차.
<laughs> 완전 새 차예요.
자, 기분 좋습니다.
네.
자.
완전 새 차예요.